김태희, 웰컴투 삼달리로 컴백. 한국의 인기 배우 김태희가 제이티비씨 드라마 웰컴투 삼달리에 특별 출연하여 관심을 모으고 있다. 이십일 스타뉴스의 단독 취재 결과에 따르면 김태희는 지난 십팔 일에 촬영을 마친 특별 출연 장면으로 드라마에 참여했다. 김태희가 웰컴투 삼달리에 참여한 이유는 작가 권혜주와의 인연에서 비롯된 것으로 전해졌다. 김태희는 이전에 티비엔 드라마 하이바이, 아마 에서 권혜주 작가와 호흡을 맞추며 인생 작품 중 하나로 꼽혀왔다. 권혜주 작가가 웰컴투 삼달리의 극본을 맡게 되면서 김태희는 특별 출연을 결심했다. 웰컴투 삼달리는 한라산 자락의 어느 개천에서 난 용 같은 삼달이가 어느 날 모든 것을 잃고 추락한 뒤 고향으로 돌아와 사랑을 찾아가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그린 작품이다. 이 드라마에는 지창욱, 신혜선 등이 출연하며 특히 첫 방송부터 오 점 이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시작해 육 회에서는 팔 점 삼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하여 십 퍼센트 돌파가 기대되고 있다. 김태희는 최근 유월에 공개된 인어 마당에 있는 집에 출연한 바 있다. 그 이후로도 활발한 활동을 펼치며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는 김태희의 웰컴투 삼달리 특별 출연은 많은 이들에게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앞으로의 김태희의 활약에 대한 기대와 관심이 더욱 높아질 전망이다.